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이장림입니다. 조정지역에서 해제가 되면서 가장 많은 질문 중에 하나가 분양권의 양도세입니다. 조정지역일 때 분양권을 취득했습니다. 이번에 해제가 됐는데 그래도 이 년 거주 요건이 필요할까요? 주택과 분양권의 일시적 이 주택입니다. 마찬가지로 조정지역에서 해제가 됐는데 그렇다면 처분기한이 이 년에서 삼 년으로 완화가 될까요? 지난 시간 분양권의 취득세에 이어서 이번 시간은 분양권의 양도세입니다. 분양권의 취득세 그리고 양도세 생각보다 만만치가 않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입니다. 이십일 년 삼월 분양권을 취득했습니다. 인천입니다. 분양권 취득 당시는 거주요건이 필요한 조정지역입니다. 그런데 지난 십일월 십사일부로 인천은 조정지역에서 해제가 되었습니다. 이십삼 년 오월 입주 예정인데 입주 때는 비조정지역입니다. 분양권 취득 당시에는 조정지역, 그런데 중간에 해제가 되면서 입주 때는 비조정지역입니다. 이 경우 이 년 이상 보유만 해도 비과세가 적용인지 아니면 여전히 이 년 거주요건도 필요한지. 두 번째 사례는 일시적 이 주택입니다. 서울의 종전주택 그리고 경기도 용인의 신규 분양권입니다. 이십 년 시월 용인 분양권을 취득할 당시에는 종전주택 서울, 신규 분양권 용인 둘 다 조정지역입니다. 따라서 별일이 없다면 조정지역 내 일시적 이 주택입니다. 그런데 용인은 이번 십일월 십사일부로 조정지역에서 해제가 되었습니다. 이십삼 년 팔월 입주 예정인데 입주 때는 비조정지역입니다. 이후에 서울 종전주택을 일시적 주택 비과세로 양도할 예정입니다. 그렇다면 종전주택 처분기한이 조정지역 내 일시적 주택으로 이 년일까요? 아니면 중간에 해제가 됐으니 삼 년이 적용될까요?
지난 십일월 십사일부로 지방은 전 지역이 비규제지역, 비조정지역입니다. 그리고 수도권도 서울과 경기도 일부 지역만 규제지역으로 남게 됐네요. 수도권의 대부분의 지역, 그리고 지방의 주요 도시까지 조정지역으로 묶여있던 지난해와는 사뭇 다른 양상입니다. 가끔씩 헷갈려하는 양도세 기본 개념을 다시 한번 짚고 가겠습니다. 규제지역, 그 중에서 조정지역으로 묶이면서 그리고 해제가 되면서 가장 민감한 게 양도세입니다. 양도세율 적용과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양도일이 기준입니다. 취득일과는 관계가 없습니다. 취득을 비조정지역일 때 했더라도 조정지역으로 지정이 된다면 조정지역 다주택자는 중과세가 적용되고 그리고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배제가 됩니다. 반대로 조정지역에서 해제가 된다면 취득을 조정지역에서 했건 상관이 없습니다. 즉시 기본세율이 적용되면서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적용을 받습니다. 양도세율 적용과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양도일이 기준입니다. 반면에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요건 이 년 보유냐 거주냐, 그리고 일시적 주택 처분기한 이 년인지 삼 년인지, 이 경우는 취득일이 기준입니다. 해제가 된 비조정지역에서 신규로 취득을 한다면 이 년 보유만 해도 비과세가 적용입니다. 그리고 일시적 주택 처분기한은 삼 년입니다. 그렇지만 이미 조정지역일 때 취득을 했다면 이때는 해제가 되더라도 여전히 거주까지 해야 하고, 그리고 종전주택 처분기한도 이 년입니다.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요건, 그리고 일시적 주택 처분기한은 취득일 현재가 기준입니다. 첫 번째 사례로 가보겠습니다. 분양권으로 취득하는 주택입니다. 분양권 취득 당시에는 조정지역, 그런데 중간에 해제가 되면서 입주 때는 비조정지역인데 과연 이 경우도 거주요건이 필요한지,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요건 이 년 보유만 해도 되는지, 아니면 이 년 거주까지 해야 하는지, 그 기준은 해당 주택의 취득 당시가 기준입니다. 취득 당시에 비조정지역이었다면 이 년 이상 보유만 해도 비과세가 적용입니다. 그렇지만 취득 당시에 조정지역이었다면 이 년 거주까지 해야 합니다.
소득세법 시행령 제백오십사 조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해당 주택의 보유기간이 이 년 이상이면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가 적용입니다. 그렇지만 취득 당시에 조정지역에 있는 주택입니다. 이 경우는 보유기간 중 이 년 이상 거주까지 해야 합니다. 즉 조정지역 이 년 거주요건은 취득 당시가 기준입니다. 즉 이 년 보유냐 거주냐는 해당 주택의 취득 당시가 기준입니다. 즉 취득 당시에 조정지역이라면 이 년 거주 요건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분양권으로 취득하는 주택입니다. 그런데 분양권으로 취득한 주택입니다. 이 경우 주택 취득일이 언제가 되는지 일반 분양에 당첨이 되었습니다. 이날은 분양권의 취득일입니다. 좀 세분화를 해보면 일반 분양인 경우 분양권 당첨일, 미분양을 취득했다면 분양계약 체결일, 그리고 중간에 전매로 취득했다면 분양권 잔금일이 분양권의 취득일입니다. 분양권에 당첨된 날은 분양권의 취득일입니다. 그렇다면 이 분양권의 주택 취득일은 언제가 되는지, 새 아파트가 준공이 되고 입주 잔금을 치르면 이날이 주택 취득일입니다. 즉 분양권의 주택 취득일은 입주 잔금일입니다. 분양대금을 완납한 분양대금 청산일, 그냥 쉽게 입주 잔금을 한 날이 주택 취득일입니다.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요건 이 년 보유냐 거주냐는 해당 주택의 취득 당시가 기준입니다. 분양권의 주택 취득일은 입주 잔금일입니다. 즉 분양권으로 취득했다면 입주 잔금일이 기준입니다. 입주 잔금일에 비조정지역이라면 이 년 이상 보유만, 그리고 입주 잔금일에 조정지역이라면 이 년 거주까지 해야 합니다. 분양권을 취득할 당시에는 조정지역이었네요. 그렇지만 해제가 되면서 입주 때는 비조정지역이네요. 즉 주택 취득일인 입주 잔금일엔 비조정지역입니다. 따라서 거주요건은 필요가 없네요. 이 년 이상 보유만 해도 비과세가 적용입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분양권이 조정지역으로 지정이 됐다면 이때는 어떻게 될까요? 분양권을 취득할 당시에는 비조정지역이었네요. 그런데 중간에 조정지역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입주 때 입주 잔금일엔 조정지역인데 이 년 보유만 하면 되는지 아니면 이 년 거주까지 해야 하는지.
제백오십사 조 제일 항 오의 유명한 단서 조항입니다. 계약을 했는데 갑자기 조정지역으로 지정이 된 경우입니다. 조정지역 지정 전에 계약을 하고 그리고 계약금을 지급했다면 무주택자에 한해 거주요건이 면제가 됩니다. 이 단서는 입주권이나 분양권으로 취득하는 경우도 적용입니다. 분양권 취득은 비조정지역, 입주 때는 조정지역. 분양권 취득 당시에 무주택자에 한해 거주요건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분양권 취득일에 다른 주택이 있었다면 이 경우는 이 년 거주도 해야 합니다. 분양권 취득은 조정지역, 중간에 해제가 되면서 입주 때는 비조정지역. 이 경우는 거주요건이 필요가 없습니다. 이 년 보유만 해도 비과세가 적용입니다. 분양권의 주택 취득일은 입주 잔금일이기 때문입니다. 신규 분양권을 취득할 당시에는 종전주택 신규 분양권 둘 다 조정지역입니다. 그런데 분양권이 조정지역에서 해제가 됐습니다. 입주 때는 종전주택은 조정이지만 분양권으로 취득하는 신규주택은 비조정지역입니다. 이때 처분기한이 이 년인지 아니면 삼 년인지. 주택과 분양권의 일시적 이 주택입니다. 근데 여기 분양권을 언제 취득을 했는지에 따라 적용 규정이 달라집니다. 주택과 분양권의 일시적 이 주택입니다. 분양권의 양도세를 따질 때 중요한 날짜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입니다. 이십일 년 일월 이후에 취득하는 분양권은 분양권 자체는 주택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주택수 계산에는 포함을 합니다. 먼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에 취득한 분양권입니다. 이때는 일반 주택의 일시적 주택이 적용입니다. 그냥 분양권의 잔금일에 신규 주택을 취득한 것으로 보면 됩니다. 분양권 잔금일을 기준으로 처분기한이 이 년인지 아니면 삼 년인지 판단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십일 년 일월 이후에 취득한 분양권입니다. 이 경우는 신설된 규정 백오십육 조의 삼이 적용입니다. 분양권 취득 후 삼 년 내 종전주택 양도입니다. 조정 비조정 관계없이 삼 년 내 처분 요건입니다. 그리고 분양권을 취득하고 삼 년이 지나 종전주택을 양도하는 경우는 완공된 아파트로 입주를 하고, 그리고 종전주택은 완공 이 년 내 양도를 하면 됩니다.
주택과 분양권의 일시적 이주택, 지난 사월에 올렸던 이 영상 참고하시면 되겠네요. 주택과 분양권의 일시적 이주택, 이번 사례 분양권의 취득일은 이천이십 년 시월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에 취득한 분양권입니다. 따라서 입주잔금일에 신규주택을 취득한 것으로 보고 처분기한을 판단하면 되겠네요. 일시적 이주택의 종전주택 처분기한은 신규주택의 취득일 현재가 기준입니다. 신규주택 취득일 현재 종전주택, 신규주택 모두 조정지역이라면 조정지역 내 일시적 주택으로 처분기한은 이 년입니다. 그리고 나머지의 경우는 삼 년입니다. 제백오십오 조 제일 항 이 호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종전주택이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상태에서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신규주택을 취득하는 경우입니다. 즉 조정지역 내 일시적 주택 처분기한은 신규주택의 취득일 현재가 기준입니다. 일시적 이주택의 처분기한은 신규주택의 취득일이 기준입니다. 분양권의 주택 취득일은 입주잔금일입니다. 즉 이십삼 년 팔월이 신규주택 취득일이 되겠네요. 이십삼 년 팔월 입주잔금일이 기준입니다. 입주잔금일에, 즉 신규주택 취득일에 종전 서울주택은 조정지역입니다. 그렇지만 신규 용인주택은 비조정지역입니다. 따라서 종전주택 처분기한은 삼 년입니다. 이십육 년 팔월 이전에 종전주택을 양도한다면 일시적 주택 비과세가 적용입니다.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분양권이 조정지역에서 해제가 되었습니다. 이 경우 거주요건이 필요한지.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요건 이 년 이상 보유냐 거주냐는 해당 주택의 취득일이 기준입니다. 분양권의 주택 취득일은 입주잔금일입니다. 따라서 입주 전에 조정지역에서 해제가 됐기에 거주요건은 필요가 없습니다. 이 년 이상 보유만 해도 비과세가 적용입니다. 두 번째는 분양권이 조정지역에서 해제가 되었습니다. 이 경우 일시적 주택 처분기한이 이 년인지 아니면 삼 년인지. 일시적 주택 처분기한은 신규주택 취득일이 기준입니다. 입주잔금일, 즉 신규주택 취득일에 신규주택은 비조정지역입니다. 따라서 종전주택 처분기한은 삼 년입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보신 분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